음식은 회덮밥 먹방 바로 시작해요. 오늘 먹는 음식 비싼 회덮밥. 여러분들 그 카이센동이라고 아시나요? 우리가 원래 회덮밥이라 하면은 짜투리 회 써가지고 초장에 싹싹 비벼 먹는 거 보고 회덮밥이라 하거든요. 근데 요 이제 카이센동은 진짜 그 약간 이쁘장한 회를 넣은. 자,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에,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일단 저는 이걸 보고 시켰어요. 네, 그 이거만큼은 좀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거 작은 우동. 락교, 락교. 네, 그리고 요 간장. 어, 아, 여러분들 요 밑에 보시면은 회가 어, 무순 때문에 가려졌다. 무순 때문에 가려졌어. 예, 뭐 두꺼운 것도 있고 껍데기 있는 것도 있고. 근데 이게 카이센동이라고 하는 건데 가격이 이만 천 원이라서 요 정도 구성인 것 같아요. 계란은 원래 안 나오는 건가? 새우는 드셨나? 좀 다르긴 하네. 뭐 생선회란 게 여러분들 그 약간 시가 아니겠습니까? 아, 우리 시청자분들 이것만 먹으면 얼마나 서운하시겠어요? 그래가지고 육회 비빔밥 시켜놨거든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자, 만 오천 원짜리 육빔 카이센동 이만 천 원, 배달팁 이천오백 원 가지고 삼만 팔천오백 원인데 십 퍼센트 할인 쿠폰 주더라고. 이천 원 할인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삼만 육천오백 원 되셨습니다. 오늘 요 비싼 회덮밥 카이센동 먹방인데 이거 이 비싼 회덮밥 뭐 저 더나요? 아니, 원래 이런 구성일 수도 있잖아. 그리고 이만 원인데 밥도 주고 이제 회가 좀 두꺼운 걸로 봤을 때는 뭐 나름 괜찮지 않나. 자, 한번 먹어보자. 자, 일단 요 밥 위에다가 카이센동 먹을 때는 요 이제 와사비 이렇게 따로 딱 덜어놔가지고 나는 요렇게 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해가지고 어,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간장을 위에 찍는데 음, 어, 어. 양파에다가 간장 딱 찍어가지고 회는 어디 갔대? 이렇게 딱 얹어가지고 띠링. 음, 초대리 안 뿌린 초밥. 음. 그냥 생각하시는 바로 딱 그 맛이에요. 아, 내가 일본 여행 갔을 때 그때 카이센동을 좀 맛있게 먹었거든요. 그거를 생각하고 시켰어. 근데 가격이 이만 원대다 보니까 배달도 해야 되고 이래서 뭐 여러 가지 이런 걸 제외하면은 이 정도가 한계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속마음 해둔면 꿀.
와, 아, 여러분들 이거 회 두꺼운 거 보세요. 이런 게 그냥 이제 밥 위에다가 툭툭 얹어져 있다니까. 이렇게 딱 얹어가지고 얹기 전에 간장 한번 딱 찍어가지고 딱 얹어가지고 리리.
음. 와, 이거 잠깐만, 이거 육회덮밥, 육회가 약간 좀 까무잡잡하네. 이거 나 예전에 육회덮밥 할 때 육회 말 때 그 마늘 있잖아요, 마늘. 마늘 넣으면 요렇게 색이 약간 탁해지더라고. 여기도 마늘 넣어가지고 버무렸나봐. 이 맛은 있어요. 아, 상한 건 아니에요. 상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 잠깐만, 이거 초, 초, 이거 초장인데? 아, 양념이 먼저 들어가 있나 보다. 이게 그 육회덮밥 하면은 원래 약간 소스를 따로 주기 마련인데 소스를 미리 넣었나 보다. 자, 어우, 야, 이렇게 싹 비벼가지고, 오, 기본적으로 색이 좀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띠리. 음? 여기 내가 생각하는 육회 비빔밥이랑 다른 맛이에요. 음, 후추 향이 느껴지는 새콤한 육회 비빔밥? 쉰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 왠지 이렇게 먹으면 아쉬울 것 같아서 생각을 한 건 아니고, 어제 묵다 남긴 치킨 띠리리 여기에다가 초필살기 아김치 요요요요요요요 밥 위에다가 마마마마. 아이고야, 이거 너무 큰 거 아이가 이거. 띠리리. 음? 어, 이거. 음. 굽네신 메뉴, 굽네신 메뉴. 순살이라 가지고 닭다리살 부드럽게 씹히면서 막 바삭한 게 음, 짭짤하게 하네. 음, 근데 여기 육빔 진짜 좀 특이하게 특이하게 약간 새로운 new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약간 그런 느낌? 세상에 도전하는 그런 느낌. 음, 여기 회덮밥, 여기 회덮밥. 이따가 이거 먹고 나서 먹을 거예요. 음. 아니, 배탈 날 것 같지. 에이, 그, 그, 배탈 날 것 같진 않아요, 여러분들. 음. 새로운 방식의 회덮밥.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김치랑 먹으니까 더 이상한 것 같은데? 아, 덮어.
아, 여러분들, 제가 한번 리뷰 확인해 볼게요. 보통 육회를 드세요. 육회 아니면 한우 육회 비빔밥, 사케동 이런 걸 먹는데 카이센동을 안 드시네. 음. <laughs> 보통 약간 연어 사시미 아니면 연어 육회 세트 이런 걸 먹는다. 어, 그런 것 같네요. 아, 여러분들, 그 나는 그래 생각을 해요. 뭐 가게만의 스타일 아니겠습니까? 음, 모든 가게의 음식이 다 똑같으면은 그 또 시키는 재미없거든. 새로운 느낌의 가게였다. 음, 약간 개구쟁이 스타일. 음, 야, 근데 진짜 새롭네. 맛이 없는 건 아니고 새로운 스타일이요. 새로운 스타일. 자, 회덮밥 등장. 이거를 내가 생각을 했을 때는 여러분들 진짜 가장 베스트로 즐길 수 있는 방법. 그렇지. 내가 생각했을 땐 이게 베스트야. 여러분들 밥알 좀 묻어 있어도 이해 부탁합니다. 여러분들 가격이 이만 원대인 만큼 회가 진짜 두껍고 숭덩숭덩 많이 들어가 있어요. 게다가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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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데기 이렇게 돼 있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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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예. 여기다 연어도 막 들어가 있어. 이제 다 밥인 것 같아요. 이제 진짜 다 밥인 것 같습니다. 요게 제가 밥을 먹어보니까 그냥 맨밥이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다행이에요. 맨밥 맞나? 잠시만요. 내가 맨밥이라고 말을 하긴 했지만 다시 한번 맛봄. 맞아요, 맨밥이. 네, 치킨을 한 세 조각, 오케이, 네 조각. 넉넉하게 네 조각 딱 넣어가지고 이거를 잘라. 아, 잠깐만. 아, 아, 이거 어떡해, 이거. 아니, 아, 여러분들 계란 바라세요? 야, 이거 여기에다가 계란 넣으면은 그게 오야꼬동 아니야. 아니, 계란 바란 사람 아무도 없는데 내가 바래가지고. 이야, 와, 이거는 그냥 맛있다, 이거. 와, 이거 진짜. 어우, 야, 정신 못 차리겠는데, 이거? 이거지. 와, 소스가 매콤한 마요네즈.
우리는 아무것도 안 바래.
꿀딱마요, 꿀딱마요.
그냥 햄찌가 잘하면 해먹어.
예.
우리는 그냥 햄찌가 먹는 대로 닥치고 볼게.
<laughs> 아니, 그 닥치고라는 표현 참, 어? 계란은 패스하고 김가루 정도는 또 우리 시청자분들 또 바라시니까. 끝났다. 이 진짜 끝났다. 계란은 패스하는 걸로 해가지고 요렇게 한번 먹어볼까, 이거? 띠리리.
음. 야, 소리 벗고 바지 질러 이거지. 여기에다가 막, 어? 야, 이게 회덮밥이지. 띠리리. 와, 사실 회 맛이 느껴지는지 모르겠어. 음, 맛있다. 저는 회 먹을 때 간장 와사비를 좀 더 선호해요. 우동 하나 더 있음. 두 그릇 시켜가지고. 음, 건강 너무 해친다. 풀떼기도 뭐해야 돼. 음, 한국인은 역시 뻘건 건 뭐야. 저 원래 기분 좋았어요. 기분 나쁜 사람 만들지 말아주세요. 음, 매력 있는 맛. 어? 기분이 안 좋은 게 이렇게 좋은 일이었나? 아직 조금 기분이 덜 나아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탄산음료 가져올게요. 죄송합니다. 다른 거를 먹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먹방 전에 뭐 좀 주워 먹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그 어제 미역국 끓여놨었거든요. 그 미역국에 밥 말아 먹으니까 맛있을 것 같더라고. 음. 근데 밥이 없어가지고 미역국만 먹어. 음. 그리고 저 요즘에 세일러문 스티커 모은다고 그 세일러문 과자 많이 있거든요. 세일러문 스티커가 뭐냐면은 <laughs> 세일러문 스티커 이거 모은다고 저 과자 좀 주워 먹고, 요즘에 씨유에 띠부띠부실이 들어가 있는 소시지 있거든요. 그 소시지 좀 주워 먹었어요. 그렇게 이제 딱 먹고 나니까 입이 너무 달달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 오징어 짬뽕 작은 컵 하나 좀 먹었고, 아 그리고 진짜 맛있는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유리씨가 이거 사놨는데 이거 안에 초코 달달한 거 진짜 맛있어요. 얘 오늘 후식으로 먹어야겠다 이거. 아, 네, 오늘 새 차 뽑았는데 한우 타!
더럽게 재미없네. <laughs> 죄송합니다. 다음에 텐동도 먹어달라고요? 오늘 카이센동도 어느 시청자분이 추천해줘가지고 시켜 먹었거든요. 근데 원래 이런 카이센동도 그렇고 텐동도 왠지 가게에 가서 먹으면 맛있잖아요. 보기도 좋고. 텐동도 왠지 배달 오면은 비주얼 아쉬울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나 진짜 걱정돼. 특히 그 텐동 하면은 약간 그 튀김이 웅장하게 보이는 그 비주얼의 맛도 좀 있거든요. 음, 카이센동 맛없어서 버리고 싶었다 그런 건 아니고 괜찮겠냐? 음, 걱정하는 마음에
같은 삼십 대 틀딱으로 너무 부끄럽네요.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내 이름 박병진, 서른네 살 고깃집 아르바이트생. 한우 주문이 들어왔다. 불판 위에 한 점 더. 아니 세상에 너무 오래 구워서 한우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오, 오, 아유. 그거 뭐니, 나무 껍데기 먹어도 되니? 자, 여기 놔둘게. 어, 뭐야 이거? 저거 좀 더 사줘야겠다. 아주 그냥 인기가 핫하네 이거. 음. 와, 근데 오늘 너무 배부른데요? 양이 확실히 많아. 이거 회덮밥 양이 남다르네. 다 먹다가 배 찢어질 뻔. 간장 살짝 찍어. 회는 살 안 쪄요. 다 먹어야 돼. 이게 나는 약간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배가 고프잖아요? 그러면은 이 그 비린 맛을 못 느끼거든요? 배가 부르면은 비린 향을 좀 더 잘 느끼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음, 뜨거운 밥하고 같이 있어서 이게 이래 됐나?
근데 진짜 오랜만이에요. 요즘은 배달시키면 엔간하면 다 오케이인데 그러셨다. 별로다는 아니고 아쉬웠다. 재미있었다. 이거 진짜 정신 못 차려. 이게 약간 머리 끝까지 당으로 가득 찬. 음. 과자는 바삭해. 안에 있는 초코가 땅콩 초코, 땅콩 초코. 솔직히 말해서 과자는 좀 아쉬울 수 있거든요. 거의 그냥 공기 과자. 하지만 이 안에 있는 꾸덕한 헤이즐넛이에요. 하여튼 그 땅콩 초코 맛있다 이거. 끄트머리에 빼레로 돼 있는 거 보니까 이게 빼레로 초코인갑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 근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먹을 엄두가 안 나요. 이거 좀 남기겠습니다. 회덮밥 하나를 다 못 먹네. 다 죽었다, 다 죽었어. 먹어. 바이바이.